구수하고 생선 비린내는 안 나요. 삼치기 때문에. 이렇게 오늘 토요일이죠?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. 그러니까는 이따가 식사하시는데도 좋고 술안주에도 좋고 찌개 걱정 없고 쉽고 <laughs> 이러고 생선을 익혀주세요. 이제 끓어요. 끓으면 대파 올려주시고, 아이고, 거봐요. 제가 넘친다 했죠? <laughs> 다 된 거예요. 대파는 좀 많이 넣어주시면 좋아요. 됐어요. 이제 끝. 완전 쉽죠? 이러고 여러분들은 집에서 하실